남해 끝자락에 숨겨진 작은 어촌마을. 별 볼 일 없는 외딴 곳이라 늘 부지런해야 먹고 살 수 있었던 항구마을. 이곳에서 오십여 년의 세월을 함께 걸어온 부부가 있습니다.
붙더라, 딱 붙었어.
아따 참다 옥시 정다고 산다.
나는 가면 안 손잡고 안, 안 잡.
뭐 우리 친구하고 같이 잡고 다니면 더 즐거운데 뭐 사서.
친구하고 잡, 잡자고 뭐하노?
아, 괜찮아.
제일 가까운, 가까운 사람하고 잡아야지.
<laughs> 아고 잡지 뭐 그러면 어렵지 않나. 평생에 처음, 처음 잡아본 손인데.
처음 잡아.
꽃 같았던 그 시절 스물두 살. 중매로 이곳 삼포마을로 시집오게 된 어머니. 수줍음 많은 어머니는 여전히 천상 소녀랍니다.
내가 한 번씩 가지고 우째 잡았거든. 좀 사랑한다 이래 한번 해봐라. 그래서 소리 좀 해봐라. <laughs> 잘 안 합니다.
아버님 소원이신 것 같은데 사랑한다고 좀 얘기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뭐. 한번 해보라고. 한번 들어보고로.
아우 야 사랑합니다 그럼. <laughs> 사랑합니다 그럼.
그래, 그게 뭐. 촬영하는 바람에 사랑한다 소리 한번 들어보고 참. 어.
엄한 거 다 해보네 참.
말하지 않아도 묵묵히 사랑으로 가족을 지켜낸 선희 어머니의 이야기 만나보실까요?
저기 멀리 보이는 데가 아주 작고 이렇게 너무 아담한 고즈넉한 예, 삼포마을이라고 하더라고요, 저기가.
아, 소박하다. 네. 그 삼포마을의 삼포가 무슨 뜻이죠?
삼포요?
네. 삼포. 무슨 항, 항인가? 항 이름인가?
세 가지를 포기해야 살 수 있는 마을.
헉! 뭘 포기해야 되지?
글쎄요, 그게 뭐 세상 살다 보면은 뭐 욕심도 좀 버려야 되겠고, 걱정도 좀 벌어놓고, 한, 하나
뭘 포기할 수 있어요? 랑쌤은? 내려놔야죠. 근데 식욕은 포기할 수 없어요.
식욕도 포기해야 되나요?
양남매는 식욕만큼은 포기할 수 없어요.
어, 식욕은 포기할 수 없죠. <laughs> 맛있는 걸 드려야 되는데.
삼포마을아, 두 가지는 내려놓을 수 있어. 하지만 식욕은 안 돼.
그럼 이포만 하죠, 그러면.
네, 이포마을. <laughs> 삼포가, 그 삼포가 아닌 것 같은데.
삼포는 조선시대 세종 때 외인들의 왕래와 거주를 허가한 새 포구를 일컫는 말로 부산 동래구의 부산포, 울산 방어진의 염포, 그리고 창원의 내이포를 뜻하는 겁니다.
산길 걷다 보면
아, 그 삼포가 그 삼포가 아니구나.
아, 그렇, 그 뜻이었구나. 자, 그러면 우리 이쁜 삼포마을로 우리 어머님 뵈러 한번 찾아뵈러 갈까요?
네. 볼까요?
네, 가시죠.
우리 식욕 넘치는 남매.
<laughs> 우리 마을 이름까지 바꿔가면서.
작지만 포근해 보이는 삼포 마을. 오늘 주인공 어머니를 만나러 떠나볼까요?
아, 어머님 댁에 수조가 있는 집이 어디려나? 어, 잠깐만. 이게, 이게 수조 아닌가요? 파란색 요거.
어, 아.
어, 여, 여긴가? 안녕.
어머님, 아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섬이 어머님 댁 맞으? 아유, 안녕하세요.
아, 어머님.
네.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게,
저희 들어가.
안녕하세요.
게리베서 많이 보다.
예.
눈물이 날란다.
네.
아침, 아침마당에서 많이
아.
내가 너무 정해하시거든요.
아, 어머님 반갑습니다. 어머님 아들.
예.
자, 우리 아들.
아유, 우리, 우리 어머님 또 눈물 지으셔.
아이고, 아이고. 아유, <laughs> 너무 반가우셔서. 아버님도 이쪽 앞으로, 앞으로 좀 나오시죠.
네. 아유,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셔서 감사해요. 아유, 어머니 눈물을 다 보여주시고.
네.
예.
그러니까.
아유, 고우셔라. 어머, 세상에.
자, 아유, 그러니까.
어쩜 이렇게. 네.
아버님, 어머니 인상이 너무 좋지 않나요, 진짜?
네.
이제 들어가입시다.
아,
그럴까요, 어머니, 아버님?
아, 이제 들어가실까요?
아,
네, 실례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원장님 오이소.
실례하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예.
야. 어, 근데 집이 이렇게 감싸고
있는데.
예, 예.
어머님 실례할게요.
있구나. 예.
오랜만에 손님으로 꽉 들어찬 안방.
아이고.
아, 너무 좋다. 어머님이 정말 좋아해 주시니까 어, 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해요, 저희가 진짜 어머님.
네. 너무 반가워하셔서. 그러니까요. 어, 네.
너무 보고 싶었어요.
보고
아우, 아,
예.
싶었어요.
보고 싶었어요.
예.
아이고, 네.
아, 그래.
<laughs> 아니, 그 진심이 느껴지니까.
아유, 네.
예.
아니,
언제 아버님 만나셔서 결혼하신 거예요?
네.
스물두 살 때, 내, 내가 서른 살 때.
스물두 살. 아버님은요?
오빠, 오빠였네.
<laughs>
오빠, 오빠야.
준비해가지고, 딱 하루, 하루 가가지고, 선보고, 예, 그래, 이제 막, 준,
네. 네. 선보고. 야.
어머님, 왜 이렇게 웃으시는 거예요? <laughs>
예, 예쁜,
옛날 생각도 나고 좋고 옷이 원장님도 있고 딸도 오고 있으니 좋고.
어. 아, 어. 아니, 아버님 평소에 이렇게 예쁘다는 말을 많이, 많이 하세요?
진짜 표현을.
예, 나는 주로 이름을 부릅니다. 이름, 어디 나가도. 우리, 예, 예, 우리 경로당에 가도, 우리 섬이 앉아 안 온다.
오, 멋지다, 아버님. 우리 섬이.
어,
우리 섬이.
어우,
예, 자, 말, 나는 말로.
와.
어우.
아니, 아버님 경상도 남자들이 보통 그러지 않는데.
아니, 잠깐만, 저기, 여기가 지금 이 연애 모드, 이 사랑 모드가.
우리 어머니 옷을 어, 이게 막 날아가고 있어.
<laughs>
어머, 두 분 사랑의 열기가 여기까지 전해지는데요. 평생 아내밖에 모르는 사랑꾼 남편이랍니다.
얼굴 좋은 것도, 얼굴 좋은 것도 우리 집사람 덕분이지요. 근데 선보러 가니까 뭐, 좋았기 때문에 결혼을 했지. <laughs> 인물도 예쁘고, 대단하지요. 그 농사 짓는 사람이 어촌을 들어가지고 같이 업을 했다가 뭐 대단한 거 아닙니까?
유복한 집안의 딸로 태어났던 섬이 어머니. 곳간에 곡식을 가득 채우라는 의미의 이름인데요. 그 흔한 보리밥 한 번 안 먹어봤던 어린 시절 어머니.
중매로 여덟 살 위의 남편을 만나 낯선 마을 삼포로 시집을 오게 됐는데요.
막상 결혼해보니까 어떠셨는지.
보리밥 한, 한 번도 안 먹어보고 사, 살았는데 보리밥을 먹으니까 그 끓여봐서 도저히 먹고중이 안 넘어가서 막, 막 그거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극과 극이니까.
우리는 맛있던데 보릿고개.
결혼 후 어머니의 생활은 극과 극으로 바뀌었습니다. 새벽 두 시부터 시작되는 고된 일상. 밤이 늦도록 집안일은 모두 어머니 차지였죠. 어머니의 삶은 그렇게 오십여 년이 흘렀습니다. 그 오랜 세월을 어머니와 늘 함께 해준 삼포항. 오늘도 여전히 삼포항을 만나러 갈 채비 중이랍니다.
아까 다였나?
그러면 쓸 거 없는데 도망가고 불 다 끄고 불.
이십 대부터 어부였던 남편. 남편과 바다는 아내만큼이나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랍니다. 부지런히 살아온 부부의 유일한 재산. 아버지를 따라 서둘러 어머니도 배에 오릅니다. 요즘 따라 부쩍 다리가 말을 듣지 않는 서미 어머니. 새벽 출항길이 천근만근입니다. 이제 모두 준비를 마친 모양인데
어우, 이게 의자가 뭐 이랬나?
부사지 떠 참 빨리 사도 그 그 그.
아자, 웃어버리. 아이고, 됐어.
아이고 참.
아이고, 됐어.
참 하는 것. 내려 구멍이고 빠져서 그 띵가가지고 앉아 그 부사지 뺏기나.
퉁명스런 잔소리와는 다르게 의자를 대신할 물건을 내놓는 아버지.
저 의자 참 구하기 힘드는데.
대신 훨씬 좋은 의자가 생기셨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 시원한 새벽 공기를 가르며 나서는 바다. 오늘도 제철 생선 가득 만선을 기대해 봅니다.
아버지 오늘 어디 가서 잡아요?
저 그가 되고 망하도.
드디어 목적지 도착! 오, 그런데 아버지의 낚시 방법이 조금 독특해 보이는데요?
이제 우리는 이제 장손을 가지고 이제 예. 이 까딱까딱 흔들면은 문어가 딱 붙어버려.
어.
요즘 남해의 제철은 힘 좋은 문어.
양님 많이 짝해주세요. 내 고기 잘 나가요. 고기 잘 나가요.
뭘 주로 잘 낚으세요?
도다리.
도다리요?
도다리 잘 나가지.
낚시만큼은 서로 뒤지지 않는다는 부부.
수울, 수울이 오네, 수울이.
오호, 아버님 먼저 입질 시작.
또, 한 마리 붙었다. 문어. <laughs>
우와.
문어. 문어, 문어.
아버님 한 마리.
한 발 물었다.
이어서 또 입질이 온 아버님.
없다, 야.
오, 아버님 두 마리.
와.
잠시 후 또 잡힌 문어. 와, 아버님 세 마리. 정말 대단하십니다.
<laughs> 아니, 또 잡으셨네?
그게 솜씨가 있다, 이거. 안 그러면 이거.
솜씨도 있어. 나는 왜 안 먹어? 난 한마디도 못 잡고. 내가 많이 잡는데 도다리 낳고 내가 많이 잡는데.
아우, 계절을 되돌릴 수도 없고 이거 참. 그때 어머니도 입질 감지.
같이 갔나 또? 아이고 좀 그러게 좀 멋이 이상하다. 그래 와 그랬노? 멋이 감각이 틀리더라고. 문어는 한 마리 물었나 했더만. 바닷속에서 참 그래도 맞네.
<laughs> 정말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운명적인 부부네요.
와 이쁘다. 세상을 밝혀주는 빛이 참 태양이 떠오릅니다.
오십여 년 동안 이곳 삼포 앞바다에서 얼마나 많은 해를 마주했을까요?
세월이 그래 흘러가고 사람도 이렇게나 늙어가고 이제.
바다에 흘려보냈을 수많은 어머니의 세월을 말로 다 할 수 있을까요?